재영솔루텍이 이제 12월 4일 투자 경고 이제 해제 내일 모레를 앞두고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어제는 이제 크게 이제 오르다가 윗꼬리가 좀 달렸거든요. 그런데 오늘도 장중에 흔들었죠. 윗꼬리가 이제 달린 상황 속에서 빠르게 말아 올리면서 지금 이제 어제 이제 올려놨던 이제 가격 근처로 다시 움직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전고점 근처까지는 제가 여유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렇다면 이 구간을 뚫고 위쪽으로 추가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좀 판단하기 위해서 아직 2,800원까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12월 4일 투자 경고 해제 이후에 이 종목을 빠져나갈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이후에 계속 들어올릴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건지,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이 재영솔루텍을 더욱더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분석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지금 재영솔루텍을 이제 5%, 10% 이제 먹으려고 들어오신 분들보다는 큰 수익을 목표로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목표가를 이제 크게 잡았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투자 경고를 받고 크게 이제 흔들려 버리면은 이 종목을 끝까지 버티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저는 굉장히 일찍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이제 벌써 20년이 넘어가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20년 동안 이제 투자를 하면서 느낀 거는 시장이 좋던 좋지 않던 성장 가치가 높은 종목을 길게 투자했을 때 결국에는 큰 돈을 이제 벌게 해줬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매매가 잘 되지 않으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 지금 기술 몇 개만 추가하시면 여러분들도 앞으로 수익을 크게 터뜨릴 수가 있는 지금 그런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2,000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2,000원대 있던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28만 원을 이제 넘겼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제가 추천드리고 좀 늦게 사서 이제 10,000원대에 사셨는데 아직도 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잡는 이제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세력들이 지금 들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빠져나갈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 이 부분 자세하게 살펴보기 전에 여기서 지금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여러분들 지금 재영솔루텍 보실 때 가장 집중해서 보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제 거래량이거든요. 거래량이 뭐예요?
돈이 들어오고 이제 나간 흔적인데, 돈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 이제 10월 중순에 엄청난 대량 거래가 이제 터져 들어오면서 지금 이 종목이 상승 추세로 본격적으로 끌어올려지기 시작을 했는데, 이전에는 거래가 아예 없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세력의 입성 신호가 지금 이제 시작이 됐고, 그리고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10월, 11월 엄청난 거래가 터지면서 이 종목이 끌어올려지다가 투자 경고를 받고 한번 이제 밀렸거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추세 움직임도 지금 같이 보셔야 되는데, 이 재영솔루텍이 대량 거래가 터진 이후에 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추세가 이제 만들어지면서 지금 60일 이동평균선과 120일 이동평균선이 상승으로 밑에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고, 지금 재영솔루텍이 조정을 보이는 구간에서 21선을 계속 지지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최근에도 이제 급락 이후에 여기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전고점 근처까지 온 거거든요. 자, 그럼 전고점 근처까지 온 상황 속에서 지금 큰 손들이 아직 빠져나간 흔적이 지금 전혀 보이지가 않고 상승 추세를 계속 타고 있다라면은 이 종목의 상승 추세는 계속 위쪽으로 유지가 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이제 높다라는 걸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좀 들여다봐야 제대로 이 재영솔루텍을 대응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드리기 전에 이제부터는 무조건 이제 원칙을 지키시는 게 이제 중요한데, 내가 매수를 한 순간에 이 종목을 왜 샀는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종목 대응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 병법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이 병법이 뭐냐면 숨은 재료가 있어야 이제 종목이 추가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시장 전망을 이렇게 다 해놓고 산업 분석을 이제 해놓으니까 이 종목을 이제 쥐락펴락하는 이제 메이저 투자 주체가 있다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데, 메이저들이 샀으면은 무조건 이제 평단가가 있겠죠. 그래서 이들의 이제 매수 가격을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이제 도출을 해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단가를 계산을 다 해놓고 기업 가치 평가를 다 끝낸 후에 이렇게 이제 목표치를 이제 예상 목표치를 잡아놓고 이렇게 베이스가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전으로 넘어가시게 되는 거예요. 실전으로 넘어간다라는 게 뭐예요? 상승할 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락할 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렇게 미리 계획을 다 짜놓고 실시간 종목 움직임에 바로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투자금이 다 다르고 내가 주식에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이 다 다른데 언제까지 내가 이 물량을 들고 있을지, 돈의 여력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 가지 이제 스케줄이 다 다르실 건데, 그것조차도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일단 모든 상황을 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 안에다가 요약본으로 강력한 이제 병법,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 두 장짜리 병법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매수를 먼저 하고 거꾸로 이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 준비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으로 가는 길을 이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바로 나눠드릴 거니까 지금 7이라고 최대한 이제 빨리 쓰셔가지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병법 자료를 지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더 중요하게 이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다시 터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더욱더 불려나가기 위해서 지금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들을 이제 터지기 전에 이제 잡아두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주사 한 방으로 몸 안에서 항암제를 생산해내는 꿈의 항암제 기술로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 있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항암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이제 기술 수출이 터지게 되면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오르는데, 작년에 이제 알테오젠이 머크사에 기술 수출을 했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1000% 넘게 지금 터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리가켄바이오 같은 경우 얀센의 2조 2천억 원 기술 이전 이슈로 지금 400% 넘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ADC 이중항체 항암제 관련 기술 수출이 본격적으로 터지면서 신고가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중요한 건 바이오 종목이 이제 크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터지는데, 반짝 짧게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길게 터집니다. 그 어떤 섹터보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앞으로 크게 터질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한 주라도 이제 사보셨으면 좋겠는데, 우선 이 치료제 기술이 나오기 이전에 먼저 카티 치료제가 있었는데, 환자에게 투여를 하면 14일 동안 몸 안에서 항암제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지는 형태였고, 이전에 시한부 판정을 받은 혈액암 환자가 이 치료제를 딱 한 번만 맞았는데 두 달 만에 암이 모두 없어졌어요. 엄청난 치료제죠. 그런데 이전에는 억 단위로 비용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체내 합성 카티 치료제는 정맥에 주사 이제 한 방만 맞게 되면 하루 만에 몸 안에서 항암제를 이제 생산을 해내는데, 이 항암제가 2주간 몸 안에 돌아다니면서 암을 모두 없애버립니다. 엄청난 기술이죠. 거기다가 가격도 확 낮아졌는데 FDA 문턱까지 낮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카티 치료제에 대해서 접근 장벽을 완화하기로 FDA가 최근에 이제 발표를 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엄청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도 구독 모두 눌러주시고요. 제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은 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터지기 전에 이 1,000원대에 있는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께서 꼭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재영솔루텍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재영솔루텍이 11월 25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반등이 좀 시작을 했기 때문에 11월 25일부터 지금까지 세력들이 여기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좀 자세하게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증권사 창구를 통해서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데 외국계 창구부터 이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모건스탠리 창구를 좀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1657원에 대량의 매수 자금이 들어와 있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대량으로 물량을 잡았다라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는데 지금 투매가 나오는 구간에서 지금 저점에서 이제 물량을 싹쓸이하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대량으로 받았다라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면서 위쪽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벌써부터 준비를 해놨다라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현대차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현대차증권 최근에 이제 매도보다 이제 매수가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매수가 지금 1842원부터 본격적으로 많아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2040원에도 추가 매수가 지금 굉장히 많았는데 밑에서부터 야금야금 이제 사다가 1842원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가 강해지기 시작을 하면서 지금 어제도 강하게 이제 매수하고 있는 이런 흔적이 좀 나타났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추가 매수를 계속 늘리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는 전고점 위쪽으로 돌파를 시킬 이런 시나리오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한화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한화증권 최근에 2040원에 이제 강력한 이제 매수 확대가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이제 물량을 잡았다는 건 결국에는 위쪽으로 계속 올리겠다라는 신호를 지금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다올투자증권을 보시게 되면은 다올투자증권 최근에 이제 1738원부터 매수세가 늘어나기 시작했는데 지금 1800 아래 여기서 이제 매수를 좀 늘리기 시작해서 위쪽으로 올라갈 때마다 매수 수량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점진적으로 매수세를 확대해 나가고 있다라는 건 위쪽에서 추가로 물량을 많이 잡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는 전고점을 뚫을 각오까지 하고 이 종목을 끌어가고 있다는 걸 이제 의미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우리투자증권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투자증권 지금 1657원에 이제 매수세가 많았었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바닥에서 이제 받친 물량을 받친 이후에 2125원 지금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이제 매수를 추가하는 게 확인이 되는데 결국에는 여기에서 대량으로 물량을 지금 잡고 있다라는 건 위쪽으로 계속 올리겠다라는 걸 이제 의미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력들의 이런 움직임으로 봤을 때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는 가운데 이제 매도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매수세를 더욱더 확대하면서 이 종목의 물량을 지금 꽉 잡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물량을 계속 잡고 있다라는 건 결국에는 전고점을 뚫고 위쪽으로 이제 올리겠다라는 뜻을 좀 의미를 하기 때문에 지금 거래가 급격하게 줄어든 상황 속에서 세력들이 야금야금 물량을 지금 받아내고 있는 이런 움직임에 여러분들 지금 섣불리 이 종목 달리는 말에 뛰어내릴 필요가 없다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에는 세력들이 투자 경고 이후에도 돈을 계속 터뜨려주면서 위쪽으로 크게 끌어올려줄 수 있는 흐름이 나올 때 여러분들 재영솔루텍으로 최대치 수익을 계속적으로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세력의 움직임을 추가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PDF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010-2407-3647 이 번호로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